약보다 달콤한 혈압 해결법. 혈압약보다 더 달콤한 해결책이 있다면, 그걸 매일 밤 먹을 수 있다면 당신은 선택하시겠습니까? 하버드 보건대 연구에 따르면 카카오 함량 칠십 퍼센트 이상 다크 초콜릿을 섭취한 사람들이 수축기 혈압이 평균 오 밀리미터 에이치지 낮아졌습니다. 또한 유럽 심장학회 보고에선 다크 초콜릿 속 플라보노이드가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키고 스트레스로 수축된 혈압을 안정시키는 작용을 한다고 밝혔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? 핵심은 타이밍입니다. 하루 중 교감신경이 낮아지는 밤 시간, 특히 잠자기 전 한 조각이 가장 효과적입니다. 이때 먹는 다크 초콜릿은 몸의 긴장을 풀고 부교감신경을 도우며 혈압을 더 부드럽게 낮춰줍니다. 단, 카카오 함량이 높고 설탕 함량이 낮은 제품이어야 합니다. 백 그램당 당류 오 그램 이하 꼭 확인하세요. 오늘 밤 약 대신 달콤한 다크 초콜릿 한 조각으로 시작해보세요. 건강은 고통스러운 선택이 아니라 때로는 부드럽고 맛있게 지킬 수도 있습니다. 건강 미루지 마세요. 하루 지식이 매일 챙겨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